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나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대로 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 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어제에 이어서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당시 교회 안에 있었던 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고 교회에 들어와 예배, 성찬, 교제 이런 곳에 참여를 했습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사랑과 긍휼, 구제와 소망, 인내 이런 것들을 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들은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와 기도와 교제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의 내용과 일치하는 삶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가, 행위로 구원을 얻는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이고 종교화된 그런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종교적인 행위는 있지만 믿음에 따르는 삶의 내용인 사랑과 긍휼과 구제와 소망과 인내가 나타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지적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20절을 보시죠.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그랬습니다. 야고보는 그러한 사람을 어떻게 불러요? 허탄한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허탄하다라고 하는 것은 텅 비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농부가 열심히 밀을 수확했는데 그 속에 알곡은 없고 쭉정이만 가득한 것과 같습니다. 곡식이 겉보기에는 좋아요. 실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알곡이 없고 텅 비어 있다면 이것은 허탄한 것입니다. 허탄한 사람은 마치 믿음이 있는 것처럼 겉으로는 종교적 행위로 잘 포장되어 있지만 믿음에 따르는 삶과 행위가 없기 때문에 빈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과 행함은 분리가 불가능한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이고 믿음은 반드시 그 행함으로 보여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본보기로 구약에 나오는 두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면 아브라함과 라합입니다. 두 사람은 완전 대조적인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정통 유대인, 모두가 존경하고 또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믿음의 조상이죠. 근데 라합은 이방 여인입니다. 그리고 신분도 기생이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이 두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믿음은 행함을 통해 증명되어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데 있어서 이 둘이 공통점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말씀을 얼핏 보면 이 말씀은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라고 여러 번 강조하고 있는데 그 말씀과 마치 상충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는 바울과 이 용어의 개념을 다르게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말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의미로 사용했다고 한다면 잘 들어보십시오. 야고보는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말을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난다라는 의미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야고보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쳤기 때문에 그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의롭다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음이 분명하게 드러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예요. 라합은 정탐꾼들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이 진짜로 드러나게 된 것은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위기에 빠졌을 때 그들을 숨겨주어서 잡히지 않게 한 그 행함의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행함이 그의 믿음을 증명하고 보여준 것이라는 것이죠. 야고보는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 야고보는 행위 구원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는 오히려 믿음의 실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인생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이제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으셔서 철저히 앞으로는 그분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고 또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6절에 결론으로 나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미 천국 가는 열차를 확보해 두었기 때문에, 그 티켓을 확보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지식의 동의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마땅히 그 자녀가 갖는 의무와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행함으로 지켜나갈 때 세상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진리를 말씀으로 읽게 됩니다. 즉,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증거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이 땅에 살아있는 이유이기도 하고 목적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답게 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 오늘도 한 생명을 살리는 소중한 도구로, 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행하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게 하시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에 있는 우리 유태준 선교사님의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또 세계 곳곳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지치지 않고 복음을 잘 증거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도 주일을 준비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제 명절을 앞두고 분주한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주부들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또 시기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기쁨의 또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주신 힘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